이번 해를 얼마 남기지 않은 지금 내년과 그 이후 주택시장에 대한 예측이 서서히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히 미래 주택 가격에 대해 중점적으로 다룰 것이므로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애틀란타 부동산 전문인 쟈니정입니다. 오늘 2022년 10월 월간 주택시장 보고서를 시작하기 전에 미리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제가 몇 달 전부터 미래 주택 가격에 대해 언급했을 때 제 정보들을 접하시는 몇몇 분들로부터 계속 부정적인 반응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고민 끝에 앞으로 미래 주택 가격에 대한 언급은 제 보고서에서 아예 배제하겠다는 생각을 했었지만 아무래도 제가 욕을 먹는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하는 정보를 회피하고 숨기는 것은 부동산 전문인의 본분에 어긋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주택 가격에 대한 주제와 이것을 전하는 저를 바라보는 부정적인 시선을 저는 얼마만큼 이해합니다. 왜냐하면 2008년도에 있었던 주택시장 붕괴는 많은 분들에게 큰 아픔과 상처를 남겼고 그리 오래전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안타깝게도 경제가 안 좋다는 소식만 들리면 곧바로 주택시장 하락이나 붕괴로 연결짓는 상황이 되어버렸는데 저는 지속적으로 계속 여러분들께 왜 지금 상황이 2008년도와 다른지 설명드렸었습니다. 어찌됐든 제 정보를 보시고 받아들이는 것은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제 바람은 여러분들이 제 정보를 통해 먼 타국에서 힘들게 일하시며 저축하신 자산을 지혜롭게 투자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보고서를 모기지 금리에 대한 정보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30년 고정 모기지 금리는 이번에 낮은 3%로 시작했지만 가파르게 올라 6월 중순부터는 잦은 변동이 있었고 8월 말부터 다시 또 가파른 상승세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6주 연속으로 상승하였고 보고서를 준비하는 오늘은 현재 6.92%를 기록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높았던 금리를 마지막으로 보았던 때는 거의 20년 전인 2002년도 초반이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모기지 금리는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여기에 대해 전문가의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First American의 수석경제학자 마크 플레밍은 이렇게 언급했습니다. 모기지 금리는 앞으로 몇 개월 동안 계속해서 더 높게 표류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대부분의 급격한 인상은 벌써 지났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국적으로 월별 주택 가격이 하락할 수 있지만 지속적인 수급 불균형과 노동시장의 지속적인 강세를 고려하면 연간 주택 가격 하락은 예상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연준은 기본금리를 3번이나 75 basis point 올렸고 앞으로 다가오는 11월과 12월에 또 올릴 것이라는 소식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앞으로 모기지 금리가 지금보다 더 높게 인상할 가능성은 당연해 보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이분은 우리가 이번에 초부터 보았던 급격한 금리 인상은 더 이상 보기 힘들 것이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월별 주택 가격은 하락할 수 있지만 연간 주택 가격 하락은 예상되지 않는다고 했는데, 그러면 오늘 보고서에서 제일 중요한 요점인 미래 주택 가격에 대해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Realtor.com의 수석 경제학자 조지 라투는 현재 주택시장 상황에 대해 이렇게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당연하게도 신규 및 기존 주택의 판매가 반년 넘게 감소하면서 거래가 성사되지 않고 있습니다. 높은 차입 비용, 인플레이션에 뒤처지는 소득, 여전히 제한된 공급 파이프라인으로 인해 수요가 냉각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할 때 시장 유동성과 균형을 회복하려면 가격이 하락해야 한다는 것이 점점 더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저도 이분 말씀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2년 동안 전국적으로 주택 가격이 크게 폭주하였고 현재 경제 상황을 보았을 때 주택 가격이 하락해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주택시장에서 주택 가격 하락을 볼 수 있을까요? 현재 미국 최고 부동산 전문가들 중 앞으로 2개월 조금 남은 시점인 이번 해에 주택가격 하락을 볼 것이라고 언급하는 전문가는 없습니다. 그러나 내년과 그 이후를 보면 이야기가 조금 달라지고 있습니다. 여기 제가 저번 달 보여드렸던 전문가들의 내년 주택가격 예측을 보시면 아이비 젤맨을 제외한 다른 전문가들은 내년에 주택가격 인상을 예측하고 있고 이들의 평균은 2.5% 인상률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가장 최근 예측은 이렇습니다. 아직도 같은 전문가들은 인상률을 예측하고 있지만 인상률이 낮아졌고 아이비 젤맨은 하락률을 3%에서 4%로 더 높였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최근에 이렇게 언급했습니다. 아이비 젤맨은 미국 주택 가격이 2023년에 4% 하락한 후 2024년에 5% 더 하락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자, 그러면 분기별로 발표하는 Pulsenomics의 Home Price Expectation Survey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것은 이번 3분기 말에 발표되었는데 이 조사는 100명 저명한 패널의 경제학자, 투자 전략가 및 주택시장 분석가의 예측입니다. 이들은 이번 해를 9.75% 인상률로 마무리할 것이라고 예측했지만 2023년과 2024년은 2%대 인상률을 볼 것이라고 발표하였습니다. 이것은 팬데믹 전 평균 인상률인 3.8%보다 낮은 인상률인데 이 이유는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높은 모기지 금리가 수요에 미치는 영향을 반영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2025년부터는 평균 인상률로 회복되기 시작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여기서 이분들의 예측을 조금 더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기 이분들의 내년 예측을 자세히 나열해 보면 몇 명이 몇 프로를 예측했는지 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 녹색 막대는 인상을 예측하는 분들의 숫자이고 붉은색은 하락, 그리고 회색은 변화가 없을 것이라고 예측하는 분들의 숫자입니다. 보시면 대부분이 인상을 예측하고 있고 제일 많은 28명이 3에서 5% 인상률을 볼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하락률에서 제일 많이 예측하는 6명은 1에서 3% 하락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문가들의 그 이후 2024년에서 2026년의 예측을 보시면 하락을 예측하거나 변화가 없을 것이라고 예측하는 전문가들이 계속 있지만 대부분 인상을 예측하고 있고 시간이 지날수록 인상을 예측하는 전문가들이 더 많아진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셨던 모든 전문가들의 미래 주택 가격 예측은 전국 평균을 언급하는 것이지만 지역별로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최근 나온 통계 예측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이것은 내년 8월까지 미국의 모든 Metropolitan Statistical Area, 즉 대도시 통계 지역의 주택 가격 예측입니다. 보시면 618개의 지역이 가격 인상을 예측하고 있고 257개 지역은 하락을 예측하고 있는데 대부분 하락하는 지역은 1에서 3% 하락을 예측하고 있고 30개 지역만이 3% 이상 하락할 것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주택 가격에 대해 First American의 수석 경제학자 마크 플레밍은 이렇게 언급했습니다. 과대평가된 시장은 모기지 이자율이 높다는 그리 새롭지 않은 현실에 적응해야 할 수도 있지만 주택시장은 기본적으로 급격한 하락보다는 완만한 연간 주택 가격 상승을 아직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아직도 미디어에서 주택시장 붕괴에 대한 뉴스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2008년 주택시장 붕괴를 미리 경고했던 유명한 billionaire hedge fund manager 존 폴슨은 여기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예전처럼 금융 시스템이 붕괴될 위험이 없습니다. 네, 사실입니다. 주택은 약간 거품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주택 가격이 하락하거나 정체될 수 있지만 예전 같은 상황은 아닙니다. 자, 내년 주택 가격에 대한 그림이 전문가들의 예측을 통해 더 명확하게 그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현 시점에서 진행된 전문가들의 예측인 것을 참고해 주시길 바라며 오늘 저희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의 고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달에 다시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